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 신임 국방장관 안드레이 벨로우소프가 어떤 인물인지 좀 더 심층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지난 20년 동안 러시아 정부 내 중요 직책을 맡아온 엘리트로 러시아의 미래에 대한 독특한 비전을 제시해온 인물입니다. 벨로우소프는 러시아가 현대화된 보수주의의 길을 따라야 하며 전통적인 서구의 가치를 보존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는 서구가 전통적인 가치를 버리고 포스트 모더니즘의 틀 안에서 비전통적인 방식으로 나아갔다고 생각합니다. 벨로우소프는 서구 가치를 보존하는 것은 서구 기독교 문명, 유럽 문명의 정수를 지키는 것인데 러시아가 역설적으로 그런 가치의 수호자가 됐다고 말합니다. 때문에 서구가 러시아를 적으로 부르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앵글로 색슨 핵심부와 여기에 합류한 구유럽으로 구성된 소위 글로벌 세력으로부터 러시아가 버림을 받았지만 오히려 칼 융의 자아 개념과 비슷한 독립주권을 발전시킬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가면을 벗어버리고 진정한 자아 개념으로 주권을 확립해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벨로우소프는 러시아가 막대한 자원과 재능 있는 사람이 많지만 자아를 형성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전제조건은 훌륭한 문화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다른 대부분의 국가와 민족이 가지고 있지 않은 문화 코드, 정체성이 있다면서 그 예로 도스토옙스키를 들었습니다. 그는 도스토옙스키가 그의 작품 드네브닉 피사텔야, 작가의 일기에서 러시아의 정체성, 문화 코드를 100% 정확하게 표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인들이 자신 안에 이러한 문화적 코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하며 애국심과 교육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벨로우소프는 러시아가 세계 비옥한 땅의 상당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어느 것보다 식량 생산을 중시합니다. 또 에너지도 충분하고 대륙 횡단 운송 통로도 가지고 있어 다른 세계에 제공할 게 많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대규모 국가 경제가 향후 5에서 10년까지는 전략적 지속 가능성을 보장해야 하며 이는 우호국과의 동맹 구축을 통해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주권이란 것은 국가와 사회가 국가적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할 수 있는 것과 문화적 정체성, 향후 발전을 위한 자원의 가용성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인도, 인도네시아는 그게 가능하지만 주권을 잃은 유럽은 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벨로우소프는 특수 군사작전을 수행하면서 다양한 군수품을 조달하는 과정에서 월간 계획이 있겠지만 이를 실행하려면 매일 그리고 시간 단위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적이 빠르게 적응하고 있어 새로운 기술 사용 환경은 매주 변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늘 공부해야 하고 적의 움직임을 예측해야 한다면서 참모진이 늘 그런 과정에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벨로우소프는 군비가 국가 GDP의 6.7%에 다다른 만큼 지출을 더욱 최적화해야 한다면서도 그것이 무분별한 삭감이 돼서는 안 되고 효율성을 높이는 방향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실수는 허용되지만 거짓말은 용납이 안 된다면서 모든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 국민, 연방 대통령에 대한 임무를 알고 있다면서 그 소임을 다하기 위해 모든 노력과 건강, 필요하다면 목숨까지 바칠 것을 맹세한다고 말했습니다. 벨로우소프는 국가관, 철학, 사상, 문화적 소양이 대단합니다. 군산 복합체 로비스트인 미국 국방장관과는 비교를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